안녕하세요, 날돈마케팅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 지식인 마케팅 질답 작업 하실 때 하나의 아이디로 질문을 많이 올렸을 때 만약에 잘못되면 어떠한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공유해 주신 구독자님 댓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비실명 아이디 상위 노출 됐는데 그 질문 아이디가 날아가면서 그 6개의 질문이 한 번에 다 날아갔대요. 이런 경우 그 질문 올린 게시물이 그 중 하나가 신고를 받아서 날아가게 되면은 다른 질문을 했던 그 게시물도 싹 다 날아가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홍보 답글이 삭제되는 거는 그 질문은 남아있는데 답변만 날아가서 상관은 없거든요. 근데 질문이 날아가 버리면은 그 게시물 자체가 아예 싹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통과 결과에서 이제 아예 제외되는 거죠. 그러니까 답변이 삭제되는 거랑 질문이 삭제되는 거랑은 또 차원이 다른 문제예요. 그래서 질문 아이디 하나당 답글 그 질문을 뭐 많게는 3개, 더 적게 작업을 하면 좋죠. 그래서 이렇게 서창영님처럼 많이 작업을 하게 되면 이런 결과가 나오니까 다른 분들도 조심하라고 이렇게 답글 남겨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서창영님께서 다른 의견도 한번 영상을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내용을 써주셨는데요. 뭐 질문 아이디가 아무래도 비싸다 보니까 여러 개 하는 심정은 저도 이해가 가요. 저도 만약에 같은 상황이면 저도 여러 개 작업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조심하시고, 또 의견을 주셨던 내용이 IP, 그러니까 로그인 할 때 보통 여러 번 로그아웃하고 로그인 했을 때 로그인 제한 걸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서창영님 같은 경우는 한번 로그인 했을 때 여러 개의 질문 게시물을 올렸었던 걸로 보이는데, 이것 또한 제가 한번 그 로그인 로그아웃을 며칠에 걸쳐서 했을 때 뭐 로그인 제한이 걸리는 걸 한번 테스트해서 영상으로 한번 올릴게요, 추후에. 그래서 서창영님께서 의견 한번 주셔가지고 제가 꼭 한번 여기 관련해서 로그인 제한 관련해서 꼭 테스트 해보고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의견 그리고 자신의 그 작업 결과, 과정 이런 거 공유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른 분들도 이렇게 공유해 주시면 꼭 부자 되실 거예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상 날돈마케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